얘들아, 말해줘서 고마워. 현이가 쿠키런 할 때마다 나도 쿠키런 하고 싶은 욕구가 생김. 그치? 여러분들 근데 막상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다들 인정하실 건데 저 솔직히 쿠키런 게임하는 것보다 방송 보는 게 재밌어요. 편하게. 진짜. 여러분들 또 막상 하면 또 귀찮아서 안 할걸? 쿠키런은 진짜 방송 보는 게 꿀이에요.
여보세요? 동훈아, 나와.
방송 보는 게. 진짜 막상 또 하면 진짜 귀찮아 이거.
개코랑 같이 있어 지금.
우리 미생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술이나 한잔 하지 뭐 소박하게.
방송 보는 게 재밌어. 막상 또 플레이하면 귀찮아 진짜로.
클럽? 에이, 너 가면 또 잠들 거잖아. <laughs> 예.
저도 그래가지고 쿠키런은 그 방송할 때 빼고 안 해요. 방송할 때 빼고 안 하고, 그 다음 방송을 많이 보죠. 제가 주로 놀러가는 방송이 산속이 방송 제가 놀러가고, 그 다음 뭐 또 아 그래 십덕구자 들어가. 그 다음 뭐 쿠키런 BJ분들 방 많이 제가 놀러가죠. 150개 크리스탈 쿠폰 번호 좀요. 진짜 너 뒤지고 싶냐 동현아? 동현아, 저기 상단에 내가 쿠폰 번호 써놨어 안 써놨어? 진짜 뒤지고 싶냐 진짜로? 동현이 너 말고 네가 찔려가지고 왜 물음표해. 자, 에피소드 2 이거. 아, 이번엔 좀 퍼펙트 좀 한번 해보자. 퍼펙트. 아, 자, 집중할게요 이번 판.
아, 미치겠네. 그렇지.
슬라이드 어지간히 누르면 좋겠다. 미안, 안 할게. 은진아 미안.
늦었어.
에이.
미안.
그냥 다음에 봐.
아, 이거 습관됐어 진짜 이거. 아, 고쳐야 되는데. 여러분들 화면 보시면 저 슬라이드 막 누르잖아요. 이거 습관됐어요.
어디야?
수현이만의 매력이죠 이게.
Oh yeah. 맥주 한 잔?
이게 락스타 증후군이라고 여러분들. 락스타를 옛날에 오래 하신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락스타 증후군이라고.
들뜨는지 나도 잘 몰라. 난 왜 그녀들을 부르는지 갑자기 허전해.
이거 락스타병이야, 락스타병.
작업을 걸어대지 여기저기. 오늘 밤 나 자존심 다 버렸네.
오케이.
전 여친한테 더럽게 잘난 척해봤지만 그녀는 버럭해.
실제로 보면 병 같아.
너 진짜 철없게 어떻게 하다 이럴래.
아, 왜 그래 은진아.
미안해 갑자기 외로운 걸 어떡해.
걸떡대걸떡 나 여기저기 다 먹고 들쑤시고 다녀 온 거리 거리 다또 잠들어서 primary 동은 넌 저리 가.
자. 이거 락스타병이야, 락스타. 옛날 락스타 이거 슬라이드 점프, 슬라이드 점프 이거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우, 이게 습관이 돼버렸죠.
이제 해가 나올 시간 이대 가니까 눈이 녹듯 사그라 드는 기대감. 너무 지치고 피곤해 자고 싶어 있잖아.
아, 이거 습관 고치고 싶은데.
저 차를 타고 졸며 집에 가.
옛날에 락스타랑 스포트라이트 조합이 그게 혁명이었죠.
나는 꾸벅꾸벅 졸는데
락스타 스포트라이트 조합. 그 다음 전 시즌에는 락건년, 락스타 건빵 연금술사.
저 아침 해를 보는 게
그것도 엄청 핫했고.
아직도 바쁜데
산송런이 어서와. 너 몇 살인데 현이 hi hi 이러냐. 너 몇 살이야? 어? 형한테 혼나고 싶어?
<laughs>
락스타 나도 좋아하잖아. 지금 나 잡았다 배너 봐봐, 얘들아. 내 잡았다 배너 회장님이 뭐 하실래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나 락스타 한다고 했어. 락스타 좋아해가지고.
여보세요? 어, 어디야? 어, 집에 가고 있다고?
잡았다 배너 봐봐.
야, 지금 나 밥 먹고 있는데 일로 와. 여기 진짜 맛있어.
중딩이야?
대박이야. 택시비 줄게.
파우치가 뭐야? 그 브로치 말하는 건가? 브로치 엄청 좋지.
간다고?
자, 여러분들 그 별풍선 혹시 한 개나 스티커 한 개 있으신 분들 서포터 가입이랑 팬가입 다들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들어와. 미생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새로운 펫은 그거 도레미파 솔라시 있잖아요. 미스 도레미랑 미스터 도레미 미스터 솔, 아이씨, 이름도 어렵네. 이름도 어려워. 진짜 이름도 작같이 지었네요 진짜. 그거 두 개 사세요. 그거 피아노 건반같이 생긴 거. 노래 제목 해바라기 해바라기. 아, 우리 승희야님께서 <laughs> 소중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설탕님 소중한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주 놀러오세요. 아이, 물약 하나 놓쳤네. 나 2002년 때가 그때 그 월드컵 할 때가 수현이 초등학교 1학년이었어요. 아유, 승희야님 감사. 두두두. 순이띵 한 살이었어? 맞네. 와.
누가 내게 그러더라. 예언이 어서와. 오늘 왜 바쁜데? 뭔 날인데 오늘? 아무 날도 아닌데? 바쁠 이유가 있어? 바쁜 게 좋잖아. 매장 매출도 올라가고. 이대로 그냥 가면 다시 볼 수 없으니까. 좋았던 기억들이 자꾸 눈에 밟혀서 눈물이 차오르고 발목을 붙잡지만 여기서 끝내야 해. 너 해바라기. 나는 중학교 때 개인적으로 그 고등학교 올라가는 건 아무렇지도 않았거든? 근데 초등학교 때 중학교로 바뀐 거 그때 진짜 와, 나 그때 진짜 신세계였어. 원래 초등학교 때는 그 선생님이 한 과목 있잖아. 과목마다 선생님이 다 똑같은 선생님이었거든? 근데 중학교 때부터 선생님이 과목마다 달라져가지고 그때 엄청 신기했어. 원래 그 초등학교 때는 선생님이 수학이랑 국어랑 다 똑같은 선생님이 가르치는데 중학교 때부터 완전히 달라져가지고. 야, 쿠폰 번호 상단에 있잖아. 그만 좀 물어봐 진짜. 아 진짜 씨, 계속 물어보네 아까부터 진짜 씨. 아, 상단에 써놨잖아 내가. 야, 지워버릴까 저거 쿠폰 번호 진짜. 스트레스 쌓인다. 우리 엄마 방송 보는데 인사 좀 해줘. 장모님 안녕하세요. 저 은진이 친구 수연이에요. 안녕하세요.
말 못했어. 널 보는 따뜻한 그의 눈빛과 네 왼손에 껴진 반지
뭐.
네 얼굴 때문에 I believe in you,
두루루 두두두.
다시 시작한 널 알면서 이제 나 없이 추억을 만드는 너라는 걸.
가자. 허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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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허차 차 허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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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허차 허차. 야, 나 슬라이드 지금 계속 누르고 있지, 화면 보면. 아, 슬라이드 이거 진짜 어떡하냐. 이거 습관 바꿔야 되는데. 노래 제목 이거 벌써 1년이요. 벌써 1년. 가자. 자, 현재까지 지금 퍼펙트죠? 특전사 타이밍 진짜 안 좋아요. 이게 원래 변신할 때 특전사가 터져줘야 되는데 특전사 타이밍 별로 안 좋죠? B 안 나오나? 아, 이거 습관됐어. 이거 계속 슬라이드 누르는 거 습관됐어. 자, 현재까지 퍼펙트죠? 수연이 좀비 닮음. 은진이는 공주맛 쿠키 닮았어. 네, 그거 새로 나온 거 피아노 건반같이 생긴 거 팩 2개 있잖아요. 그거 엄청 좋아요. 나이스. 현재까지 퍼펙트. 노래 제목 벌써 1년이었어요. 벌써 1년. 가자. 지금 나 대두라고 늘. 아니야, 은진아. 사랑해. 150개로 골드드링크 뽑았는데 이득인가요? 골드드링크 별로 안 써요. 별로 안 써요, 골드드링크. 어? 뭐. 허, 차, 허, 차, 허, 차, 허.
킵해뒀다가 그 나중에 보물 뽑기 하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코끼리 이득이냐고? 코끼리는 괜찮지. 에피소드 1에서 돈 벌 때도 좋고 기록경신 할 때도 좋기 때문에 코끼리는 나쁘지 않죠. 사람들이 현이님 잘생겼다는데 감사합니다. 고마워. 현이님 물약이 중요해요? 제가 중요해요? 당연히 물약이 중요하지. 장난이고요. 다시 한번 물어봐요. 자, 현재까지 퍼펙트죠. 야, 당연히 크리스탈이 중요하지. 당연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미안. 사실 여러분들 크리스탈 물약 다 필요 없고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만 있으면 돼요. 여러분들 사랑해. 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치어리도 좋아요. 자, 지금 퍼펙트. 기트카구님 어서와요. 자, 보탐 좋아요. 여러분들 지금 퍼펙트인데, 자, 우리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퍼펙트거든요. 추천 한 번씩만 여러분들 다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700개 넘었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쿠폰 번호 여러분들 상단에 보시면 쿠폰 번호라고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그거 많이 이용해주시고, 또 미성년자분들 크리스탈 결제하고 싶은데 결제 안 되시는 분들 네이버에 잡았다 검색하시고 구매하실 때 구매 경로에 현이 또는 혀니수혀니 해주시면 제가 퀵비라도 챙겨드릴게요. 다들 감사합니다. 놀자컴도 스폰 들어왔어. 우리 <laughs> 베르님께서 936번째 아유 소중한 팬가입 30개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통큰 팬가입 해주셨네. 감사합니다. 야, 멜론 왜 이렇게 튕기냐, 짜증나게. 나 멜론 또 튕긴 것 같은데. 아, 야, 뭐야 이거. 멜론 또 튕긴 것 같은데. 아이 진짜.
개쓰리요, 개쓰리. 아이, 짜증나. 그냥 여러분 브금 하나 틀게요, 그러면. 브금.
자, 우리 매니저님들 채팅창 잠깐만 올려주세요.
자, 여러분들 선달 지금 이 정도 뽑았는데 우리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추천 한 번씩만 여러분들 다들 부탁드릴게요. 선달 지금 퍼펙트 했는데 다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많이 부탁드릴게요. 후, 떨린다, 떨려. 아, 이게 대성공이었으면 선달로 제가 2억 갈 수 있었을 텐데 지금 마그네틱이 지금 대성공이 아니어가지고 선달로 2억을 못 갔네요. 좀 아쉽고 요정도 안 떠가지고 조금 아쉽네. 자, 아직 이어달리기 안 썼습니다. 이어달리기 한번 바로 가볼게요. 보탐 좋아요. 가자. 치어랑 지금 세레나데 아직 안 떴습니다. 자, 한번 기록 제가 최고 기록 한번 도전해볼게요. 에피2 지금 최고 기록 한번 도전 한번 해볼게요. 이대로만 간다면 초대박 3번.
치어리더랑 안 떠주나? 치어리더랑 세레나데 안 떠주나? 자, 치어리더! 좋아요! 가자! 자, 아직 특전사랑 세레나데가 안 떴습니다.
좋아요. 가자. 타이밍이 조금 안 좋은데 그래도 떠줬네. 가자. 특전사 타이밍 좋아요. 고! 가자. 여기까지. 와, 우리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나이스! 와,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와, 나이스! 자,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야.